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시월 둘째 주 주간 총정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동안 이제 지난주에 했던 종목들 중에서도 특히 예, 하락장에서, 하락장에서 살아남는 법, 하락장에서의 어떤 종목을 선택해서 어떻게 공략해야 되는가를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요걸 한번 보세요. 제가 이 여러분께 이제 계속해서 이 지난 어, 시월 달, 어, 그러니까 거의 이제 일주일, 이 주 정도 계속해서 매일 이 종목들을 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 영상에서 이 종목 이제 이렇게 자리가 오면 공략하세요 했던 종목들 적어놓고 그대로 찍은 거, 그 다음에 어떻게 찍은 걸 갖다가 다 어, 영상으로 또 찍었죠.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찍어서 자, 여기서 매수해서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되는 것도 이제 영상으로 다 찍어가지고 확인을 시켜 드리고 있어요. 자, 그런데 예, 이게 이제 특징이 있다 이거예요. 특징과 공통점. 예, 어떤 종목을 이런 하락장에서는 해야 되느냐, 예, 이거를 딱 오늘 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종목들을 가만 보세요. 어떤 종목을 기법 종목으로 선택을 했는지, 이게 먼저 핵심이죠. 예, 아무 종목이나 들이대면은 안 돼요. 예, 항상 시장의 주도주, 시장의 중심주, 그 다음에 세력이 가장 많이 득실득실 되는 종목을 우리는 선택을 해야 됩니다. 삼성전자가 이 년 전에, 삼성전자가 이 년 전에 오만 원부터 시작을 해서 오만 원부터 시작을 해서 삼성전자가 훨훨훨 날아갈 때, 예, 딱 삼 개월 날아갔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일 날인가? 예, 일월 초에 이 구만 칠천육백 원인가를 찍어요. 예, 거의 고점이죠. 딱 이걸 찍고 단 한 번도 이 가격대를 안 옵니다. 그 다음부터 떨어지기 시작해가지고선 팔만 원대로 떨어집니다. 다시는 안 와요. 그리고 나가지고 그걸로 끝이었어요. 그리고 나가지고 이 년 동안 떨어집니다. 이 년 동안. 이 년 동안 떨어져서 예, 오만 천팔백 원까지 떨어져요. 오만 천팔백 원까지 저점이. 거의 반토막이에요. 거의 반토막. 삼성전자가 이럴 줄 몰랐다 그러는데 삼성전자 탓을 할 게 아니고 주식의 원리가 그래요. 그렇게 급등을 하면요, 항상 이렇게 떨어집니다. 이거는 테마주건 뭐건 다 똑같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삼성전자를 이때 왜 했어요? 이때 올라갈 때 이때 했죠. 왜 했어요? 제일 강하다고 생각하니까, 제일 좋다고 생각하는 걸 사지. 내가 살 수 있는 것 중에 제일 좋은 거를 사야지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여러분들이 돈이 똑같이 있어요. 똑같이 있는데 누구는 강남의 반포자이를 살 수 있어. 근데 나는 돈이 없어서 반포자이를 못 사. 요즘은 반포자이가 아니고 아리팍인가? 어, 얘가 더, 더 비싸지. 아리팍을 사야 돼. 근데 아리팍을 못 사. 그죠? 그러니까 내가 아리팍을 못 사니까 어, 나는 저기 좀 어, 변두리에다가 조그만 집이라도 한 채 사야겠다. 그러고 샀단 말이에요. 근데 주식은 안 그래요. 주식은 제일 좋은 거를 나도 살 수 있어요. 삼성전자가 제일 좋다고 생각하면 삼성전자를 살 수가 있고요. 베트남 개발이 제일 좋을 때는 베트남 개발을 살 수가 있어요. 아무나 누구나 살 수가 있어요. 그쵸? 그게 부동산하고 다른 점이에요. 변두리 아파트를 사야겠어요? 강남의 최고 노른자의 아파트를 사야겠어요? 강남의 최고 노른자 아파트를 사는 게 당연한 거죠. 예, 내가 돈이 없어서 이걸 못 사지. 왜 앞으로도 올 가격이 올라갈 게 얘네가 제일 많이 올라갈 거고, 떨어질 때도 얘네는 덜 떨어지고, 떨어져도 나는 못 사. 워낙 올라가가지고. 그거잖아요. 변두리 아파트는 떨어져도 더 많이 떨어지고, 지금 예, 떨어지는 거 보니까 그렇더구만요. 그죠? 예, 부동산 떨어지는 거 보니까 외곽 지역이나 어, 강북이나 저 변두리 거기서부터 많이 떨어지고, 강남의 노른자의 한강변에 한강 조망권 되는 아파트들은 떨어지지도 않더구만. 떨어져도 못 사지. 그죠? 어, 아파트 한 채 칠십억 하는데 거기서 어, 칠억 떨어졌어. 우와, 되게 많이 떨어졌다. 칠억이나 떨어졌는데 근데 얼마예요? 육십삼억이에요. 아유, 어차피 못 사잖아. 그거예요. 근데 주식은 안 그래요. 살 수 있어요. 다 살 수 있어요. 그죠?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겠어요? 제일 좋은 놈을 사야 될 거 아니야. 사, 내가 내 돈 주고 사는데. 그죠? 십만 원짜리 신발을 고를 때요. 예, 가가지고 신어보고, 어, 아디다스 가보고 나이키 가보고 다 돌아다니면서 사잖아요. 예, 난 나이키가 제일 좋아. 그럼 나이키 가가서도 요놈 신어보고 저놈 신어보고, 어, 에어가 들어갔니 안 들어갔니 다 따져보고 사는데, 주식 살 때는 어떻게 사는지 모르겠어요. 제일 좋은 놈으로 사라고요. 예, 시월 달에, 시월 달에 딱 살라 그러는데, 시월 오일 날 딱 살라 그러는데 시월 오일 날 제일 좋은 놈으로, 시월 십칠일 날 내가 월요일 날 앞으로 내일, 예, 내일 십칠일 날 내가 딱 주식을 살 거야. 그러면 시월 십칠일 날 제일 강한 놈으로, 앞으로 올라가고 제일 센 놈으로, 제일 좋은 놈으로 사면 되잖아요. 떠, 샀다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덜 떨어진 놈으로, 올라갈라 그런 확률이 많은 놈으로, 그런 놈으로 사야 되죠. 그런 놈으로 살 수 있는 방법을 지금 이 시간부터 가르쳐 드립니다. 아주 쉽지만 여러분들이 항상 놓치는 거예요. 제가 여기에 나와 있는 종목이 전부 그런 종목이에요. 요게, 요게 코스닥 지수고 코스피 지수예요. 지수가 이러고 떨어져요. 구월, 여기가 구월 일일이에요. 구월 일일부터 예, 시월 달까지, 시월 십삼일이에요. 여기가 시월 십삼일까지 계속 떨어졌어요. 그죠? 예, 계속 떨어졌죠. 음. 근데 베트남 개발은 어, 구월 말쯤부터 상한가가 나오기 시작해가지고 계속 올라갔어요. 그러면 얘는 시장의 영향을 받아요, 안 받아요? 베트남 개발은 안 받죠. 그러면 어떤 종목을 해야 돼요? 이런 종목을 해야 돼요.
이렇게 맨날 같이 떨어지는데 덩달아서 같이 떨어지는 놈, 어, 이런 놈으로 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네. 지수 떨어질 때 같이 떨어지는 놈으로 사면은 지금 이렇게 떨어졌는데 이게 언제 올라가려고, 이렇게 올라가려면 한참 세월이 걸리겠죠, 올라가려면. 근데 그러거나 말거나 지수가 떨어지거나 말거나 지수하고 상관없이 이렇게 올라가는 놈. 그러면 이렇게 올라가는 놈인지 안 올라가는 놈인지 올라갔으니까 알지 어떻게 알아요? 아는 방법이 딱 하나 있어요. 그게 뭐예요? 상한가가 꼭 많이 나왔다 그래가지고 하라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딱 하나. 제가 가장 주식을 하면서 종목 선정하는데 예, 아주 그냥 필살 법칙으로 강조하는 게 딱 하나 있어요. 그게 뭐예요? 예, 정배열이에요. 정배열. 근데 이 나는 정배열이라 그러면은 그냥 누구나 다 알아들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거는 나의 착각이었어. 정배열이 뭔지도 모르는 애들도 많아요. 하물며 어, 주식을 좀 아는 애라고 하는데도 정배열이라 그랬더니 그게 뭔 말인지를 모르더라고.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그냥 너무 쉽, 자, 정배열입니다. 그리고 사실 이제 아셨죠? 여러분 끝! 이렇게 해, 하고 가도 돼. 정배열을 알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근데 정배열을 몰라. 그거는요, 이거예요. 이평, 이동평균선. 여기 선이 있어요. 선이. 예. 이 선이, 이 이동평균선이 있는데 이 선이 이게 배열이 단기 이평선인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요렇게 선이 여러분들이 에이치티에스를 딱 키잖아요. 또는 엠티에스를 어, 엠티에스 그러니까 스마트폰 모바일에다가 앱 깔아서 하는 거, 앱 그거를 딱 켜더라도요, 차트를 키더라도 예, 요렇게 이평선이 오십, 이십, 육십, 백이십은 기본적으로 대부분의 증권사가 다 요거는 설정이 돼 있어요. 기본적으로 그냥. 예. 왜? 요게 인간의 라이프 사이클을 나타내는 이평선이기 때문에 딱 들어가 있어요. 일주일을 나타내고 보름을 나타내고 한 달을 나타내고 기업의 실적을 나타내는 삼 분기, 삼 개월을 나타내는 일, 분기별, 분기를 나타내고 그 다음에 요거는 반기를 나타내요. 일 년에 반. 그래서 요게 인간, 이, 이 기업과 인간의 라이프 사이클이 여기 다 들어가 있는 선인데 요 선이 딱 요렇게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요렇게 나란히 돼 있는 거 있어요. 요렇게 되면서 전부 얘네가 우 쪽으로 상, 이게 우, 우상향을 해. 요렇게 전부 상방을 쳐다보는 모양이 돼요. 그러면서 좀 가다 보면 요게 봐요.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인데 요게 마치 뭐 같아요? 요렇게 됐을 때 쫙 하게 되면은 부채살 모양 같죠? 부채살. 요렇게 부채살 모양으로 쫙 펴지는 거. 요렇게 되는 게 정배열인 거예요. 정배열. 요것만 찾으면 게임은 끝났어요. 끝. 그냥 딴 거 할 거 없어요. 그냥 이것만 찾으면 돼요. 이것만 찾으면, 정배열된 종목만 찾으면 그 다음부터는 여러 가지 기법으로 여기도 써먹고 저기도 써먹고 어떻게 하든지 뭔 기법을 쓰든지 그게 다 들어맞아요. 기법이 희한해서 들어맞는 게 아니고요. 종목 선정이 잘 됐기 때문에 기법이 기가 막히게 들어맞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아시죠? 예. 그래서 중요한 거는 요것만 찾으면 된다고. 근데 봐봐요. 베트남 개발, 예, 정배열이죠. 그 다음에 다이나믹 디자인, 예, 이거 봐요. 정배열이죠. 얘도 쫙 올라가니까 오, 십, 이십, 육십, 백이십. 물론 이제 백이십, 육십하고 백이십은 같이 있어요. 네. 장기 이평선은 몰려 있어도 어, 몰려 있을 때 이제 정배열 초기니까 요거까지는 괜찮아요. 자, 이렇게 이것도 봐요. 이평선이 쫙쫙 벌어져 있죠. 예. 우상향하고 있죠. 쫙 우상향하고 있죠. 이런 놈은 이런 놈 하라고. 예. 시월 달 들어와서 지수가 꼬라박고선 쳐박고 있는데 얘네는 상한가를 막 가요. 어, 나는 나의 길을 가련다 하면서 가잖아. 이렇게 가야 된다고. 어. 이런 애가, 이런 애가 쭉 가다가 뚝 떨어지잖아요. 어느 정도까지 떨어, 요만큼 떨어질 수도 있고요. 어, 요만큼 떨어질 수도 있고 이만큼 떨어질 수도 있어요. 어디까지 떨어지든지 상관없어요. 떨어질 때 잡으면 수익 다 나요. 떨어지면은 여기까지 떨어지면 반등 나와요. 여기까지 떨어지면 반등 나와요. 반등 나오는 자리들이 많죠. 그게 기법의 자리인데 아무 기법이나 들이대도 다 들어맞아. 거의, 거의 기법마다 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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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맞아. 그게 뭔 힘이에요? 예, 바로 정배열의 힘이에요. 정배열의 힘. 예, 그래서 이런 정배열을 뭐라 그러냐? 우이정이라고 불러요. 우이정. 무슨 말이에요? 이평선이 정배열로, 정배열로, 어, 우상향할 때 잊어버리지 말라고. 잊어버리지 말라고 좌이정 대감, 우이정 대감 해서 그는 우의정 대감인데 요거를 발음이 비슷하니까 요렇게 해서 우이정 요렇게 외우라고요. 아셨죠? 예. 얼마나 쉬워. 예. 쉽지만 다예요 이게. 그 다음에 또 봐요. 예. SCI 평가 정보. 얘도 바닥에서 쫙 올라와 가지고 오, 십, 이십, 육십, 백이십, 백이십하고 육십은 몰려있고 얘도 정배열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런 데 하라고. 아무 자리나 오면은 사면 돼요. 그냥. 예. 모르겠으면 오일선 와서 샀어요. 다 반등 나와요. 십일선 샀어요. 다 반등 나와요. 나중에 얘 이십일선 오잖아요. 또 반등 나와요. 예.
여기서 중요한 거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거. 종목을 들고 가는 게 아니에요. 들고 가는 게 아니라 오늘 샀는데, 오늘 아침에 샀는데 한 두 시간쯤 있다가 이게 한 십 퍼센트고 이십 퍼센트고 올라요. 그러면은 파는 거예요. 꼭 기억하세요. 저기 보면 제가 여러분께 설명을 드린 종목들을 그대로 설명드리고선 여기서 반등 나옵니다 해가지고선 했던 종목들을 딱 모아놨는데 어때요? 보면은 전부 매도 완료죠. 이거예요. 음. 봐요. 십사 일 날 샀다가 십사 일 날 팔았어요. 십삼 일 날 샀다가 십삼 일 날 팔았어요. 십이 일 날 샀다가 십이 일 날 팔았어요. 요건 조금 오래 갖고 있었네. 삼십 일 날 샀다가 십이 일 날 팔았어요. 칠 일 날 샀다가 십일 일 날 팔았어요. 어때요? 예. 많이 길어봤자 삼 일에서 오 일이에요. 길어봤자. 짧으면 장이 불안하거나 아니면 빨리 쳐주면은 감사합니다 하죠. 봐요. 오늘 샀다가 오늘 팔았는데 십사 퍼센트 수익 났고요. 오늘 샀다 오늘 팔았는데 이십 퍼센트 수익 났어요. 어떤 게 더 좋아요? 들고 있다가 수익 나는 게 좋겠어요? 딱 사자마자 수익 나는 게 좋겠어요? 어차피 십 퍼센트 먹으면 팔 거. 당연히 오늘 샀는데 오늘 올라주면 감사한 거죠. 왜? 그만큼 리스크가 감소되잖아요. 예, 오늘 샀다가 오늘 팔았어. 더 가든지 말든지. 내 목, 나, 나는 돈을 벌었으니까 그걸로 끝. 그 돈 갖고 다음날 또 딴 거 사면 되지. 돈이 많이 필요가 없어요. 처 물려가지고선 몇 달, 몇 년씩 들고 가는 것보다 훨씬 낫겠죠. 수익이 따박따박 나가지고 이렇게 수익을 챙기는 게, 그래서 개인 투자자가, 개인 투자가 돈 버는 거는 전부 이겁니다. 이렇게 안 하면은 우리나라 개인 투자자는 돈을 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안 그러면 정말 상승장에서만 딱 해야 돼. 정말 상승장은 여러분이 다 알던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 코로나 때 하반기 때 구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가 다였어요. 이때 삼, 사 개월 동안 오른 게 이게 끝이었다고. 이게 끝이라고. 그 다음부터는 하락장이에요. 네. 항상 주식시장은 이래요. 근데 주식으로 돈 다 잘 벌죠. 왜 그런 줄 아세요? 요런 종목만 하니까. 항상 여러분들이 돈이 있어요. 돈이 천만 원이 있는 사람도 있고 십억이 있는 사람도 있고 백억이 갖고 주식하는 사람도 있어요. 백억이 있으면은 반포자이 칠십억짜리를 살 수 있겠죠. 근데 천만 원밖에 없는 사람은 반포자이 못 사요. 어, 나도 반포자이 살고 싶어요. 근데 못 사요. 어, 반포자이 사는 사람한테 내가 이 얘기를 했더니 우리 아파트가 뭐가 좋아 이래요. 아 참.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여러분들은 네, 천만 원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건 백만 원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건 제일 좋은 주식을 살 수 있다고요. 제일 좋은 주식을 살 수 있는데 왜 안 사냐고요. 그 주식을 왜 안 사냐고요. 제일 좋은 주식은 뭐라고요? 정배열이라고. 여러분께 수익을 주는 종목이라고. 예. 삼성전자가 수익을 주는 때는 삼성전자가 제일 좋은 주식이지만 이런 말이 있어요. 주식 중에 잡주, 우량주 이런 말이 있죠. 여러분, 잡주하고 우량주가 뭐, 무슨 차이가 있는지 아세요? 나한테 수익을 주는 종목은 우량주고요. 나한테 손실을 주는 종목은 잡주예요. 삼성전자가 나한테 손실을 주면은 그거는 더 이상 우량주가 아니지. 내가 손실 봤는데. 그거예요. 예. 다이, 베트남 개발이 삼백 원짜리 이백 원짜리 개잡주예요. 이런 종목, 예, 하지도 않아요. 근데 얘가 나한테 돈을 벌어줬어요. 그러면 얘는 뭐예요? 어, 나한테는 우량주인 거야. 나한테 돈 벌어줬는데, 어, 어, 제가 이거 이백칠십칠 원에 사, 사라고, 사라고 얘기? 아니, 이백칠십칠 원에 반등 나온다고 얘기를 했어요. 예, 사라는 얘기는 좀 웃기지. 예, 말이 안 되는 거고, 어, 유튜브니까 이백칠십칠 원에 반등 나옵니다. 반등 나옵니다 했어요. 그랬더니 진짜 이걸 산 사람이 이십 퍼센트 그날 수익이 났어요. 예. 그러면 이 베트남 개발은 무슨 주식이에요? 예. 내가 나한테 돈 벌어다 준 주식이니까 엄청 고마운 주식이죠. 베트남 개발 이, 이 어서 종목 이름만 들어도 아, 나 저거 갖고 그날 천만 원 넣었는데 이백만 원 먹었어. 대박이야. 아, 이백만 원 벌어가지고 뭐 사지? 예. 소고기 사 먹어야지. 이런다니까요. 자, 또 한미글로벌 봐봐요. 다 정배열이지. 봐요. 딱 상한가 나왔어요. 오, 십, 이십, 육십, 백이십 다 정배열이잖아. 완전 정배열이잖아요. 그러니까 한 달 전에도 정배열인데 지금까지도 정배열이면 지금까지도 해도 되는 거예요. 얘는 딱딱 맞죠. 예. 뭐 어디 샀어? 뭐 내가 이 정배열인데 막 대충 샀는데, 예. 뭐 아무 데나 샀어. 잘 몰라가지고 막 이런 데 샀어. 그랬더니 막 좀 막 떠, 떨어져. 떨어져도 올라간다고. 어. 내가 이만 이천 원에 샀어. 이만 이천 원 샀더니 이만 원까지 떨어져서 십 퍼센트나 마이너스야. <gasps> 마이너스 십 퍼센트? 아이고 망했다. 또 떨어졌네. 어떻게 해야지? 어떻게 하긴요. 이런 종목을 들고 있으면 올라간다니까요. 예. 삼만, 삼만 이천 원까지 올라가. 이만 이천 원에 샀는데 삼만 이천 원까지 올라가. 만 원이나 벌었어. 예. 이게 몇 프로 올라갔냐고요? 오십 퍼센트 올라갔어요. 오십 퍼센트. 그죠? 이만 원짜리가 삼만 원 갔으니까 오십 퍼센트 올라갔어요. 대단하죠? 전부 이런 거예요. 아셨죠? 예. 양지사. 어, 이거 봐. 정별이잖아. 오, 십, 이십, 육십, 백이십. 그죠? 예. 뚝 떨어졌어. 예. 아이고, 이거 오만 원에 샀는데 삼만 원까지 떨어졌네. 큰일 났네. 다시 육만 원까지 올라가요. 간다니까. 정배열인 종목은 간다고요. 아셨죠? 이거예요. 이거. 예. 그렇다고 이 꼭대기에서 사는 거는 기법에도 없어요. 떨어지면 사라 그랬지. 떨어지면. 여기 여러 가지 기법이 있잖아요. 떨어지면 사라고. 떨어지면 산다. 아, 물론 올라갈 때 돌파매매로 사는 기법도 있어요. 돌파매매 기법. 이런 거 봐봐. 화천기계. 딱 양지사는 여기서 돌파 매매했어요. 제가. 그죠? 여기. 여기서 오일선 돌파로 여기 여러분 요거 오일선 돌아가니까 여기서 이제 이때부터가 매수 시점이에요. 어, 또 반등이 나올 때가 여기에요. 그리고 홍, 어, 홍스에듀에서 또 홍주식에서 다 가르쳐 드렸죠. 그죠? 다 보여드렸죠. 그랬더니 어떻게 막 상한가 치고 난리 났잖아. 전부 이 종목 이런 종목이야. 예. 화천기계 오, 십, 이십, 육십, 백이십 완전 정배열이잖아. 떨어져도 다시 그 자리까지 올라가. 그걸 아니까 떨어져도 다시 올라갈 걸 아니까 이런 데서 사라고 얘기 아니지. 사는 게 아니고 예, 반등이 앞으로 나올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지. 그죠? 그랬더니 진짜 다 말대로 가죠. 그거를 뭐 제가 점쟁이도 아니고 예언가도 아니고 여기서 앞으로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라고 예언을 어떻게 하겠어요. 기법에 맞으니까 어, 이 종목의 정배열의 힘을 믿으니까 그거 보고 얘기한 거예요. 정배열은 안 죽는다 이거예요. 한번 정배열 만들기가 얼마나 어려운데 왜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느냐. 세력이 정배열은 세력이 만들어요. 그것도 무지하게 강한 세력이. 여러분 지금 우리 주식이 이천사백 개 종목 중에 정배열로 돼 있는 종목이 몇 개나 되겠어요? 몇 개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종목 선정하기가 쉬워요. 그리고 몇 개 안 되기 때문에 많잖아요. 정배열인 종목이 많으면요. 돈이 분산이 돼요. 저거 살까? 저거 살까? 돈을 찔끔찔끔 찔끔찔끔 나눠서 써. 근데 몇 개 안 되게요. 몇 개. 몇 개 안 되기 때문에 그놈만 돈이 들어옵니다. 왜? 세력들도 다 똑같이 제가 말한 거를 다 기본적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정배열인 종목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정배열인 종목이 몇 개 안 되니까 그 중에서 오늘 가는 놈 그 놈만 가는 거야. 그러면 돈이 그쪽으로만 쏠려요. 다른 놈은 하지도 않아요. 역배열로 질질 떨어지는데 그걸 뭐하러 해요. 예, 하지도 않아. 정배열 만들어 놓은 놈만 돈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놈만 가는 놈만 더 가는 거야. 그 놈이 몇 개 안 되기 때문에 선택과 집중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셨죠? 앞으로 어, 정배, 근데 정배열인 종목 이제 다 오른 전고점까지 다 오른 종목은 끝났어요. 예, 끝난 종목 갖고서 또 아 정배열이야 뭐 그렇게 하, 하면 안 돼. 한 번만 해먹는다 이거야. 한 번만. 그래서 항상 정배열인 종목으로 정배열인 종목으로 떨어지면 한다. 자, 근데 아직 많아요. 예, 더블유아이도 이것도 정배열이죠. 봐요. 오십, 이십, 육십, 백이십 완전 정배열이죠. 이거 나중에 이 정배열로 되는 종목들이요. 나중에 저 밑에까지 내려오잖아요. 예, 그럼 반등 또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정배열로 된 종목들 한번 찾아보시고요. 예, 찾아보시고 어, 또 그런 종목들이 또 계속해서 저도 어, 내려올 적마다 자리가 기법의 자리가 오는 거죠. 기법의 자리가 올 적마다 딱딱 또 말씀을 계속해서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홍스에듀에서 홍스에듀에서 그 영상에서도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 내일의 기법주 이렇게 해가지고 뭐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예, 여러분들이 또 같이 보시면서 하락장에서도 이렇게 멋지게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이 반드시 있다.
어, 오히려 종목이 많은 것보다 몇 개 안 되기 때문에 선택하기가 쉽고 선택과 집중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종목들이 수익이 지금 굉장히 잘 나고 있다는 것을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께 이제 종목 상담 신청을 받고 있는데 한 종목씩만 보내주세요. 한 종목씩만. 예, 많이들 많이 너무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예, 공일공 이오공구 공사오육 번으로 어, 종목 상담 받고 있는데 예, 어려운 종목들 뭐 어떻게 했으면 좋겠지라고 하는 종목들 이쪽으로 보내주시면 어, 종목명, 매수가, 비중 어, 이렇게 쓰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방송에서 예, 성심성의껏 어, 또 어, 공통적인 내용들은 말씀을 드리고 또 개별적으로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